근데 요 대목이 이제 저 계단이 있지 않습니까? 계단에 가면은 큰스님 이제 시작하고 오면은 이래 쭉 오시면은 여기 딱 오시면은 갑자기 걸음이 빨라지십니다. 이 계단을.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뭐 저도 숨 안 차고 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올라가시니까 제가 뒤로 따라가면서 이제 저까지 한 50m 됩니다. 쉬지 않고 한 걸음 올라가십니다. 그래 올라가시고는 이제 뭐 땀도 닦으시고 이래 하지만은 이제 저는 이제 또 한 몇 계단 뒤에 이제 늦으니까 산에 이래 다녀본 그 경험이 없으니까 스님 마침 주력이 나올 수가 헉헉 거리고 올라갑니다. 그러면 스님 제대로 보고 숨 차나? 그러면 제 걱정해 주시는 줄 알았는데 나는 뭐 숨 안 차잖아. <laughs> 그래 여기 요도명에 와서 스님 60에서 70 사이에는 늘 힘자랑하신 곳입니다. 그러니까 당신이 홀딱 이제 올라가시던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헐떡거리고 땀내고 하면은 너보다는 내가 그래도 아직 건강이 좋은 기라 하시는 그 자랑하시던 요 대목입니다. 근데 이 점은 해당돼서 저 뒤로 이제 집을 이래 정축하면서 길을 막아가지고 이 길로는 백년은 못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